화성특례시 정조효공원이 음악과 열정으로 가득 찬 가운데 경기인디뮤직페스티벌 이천이십오가 이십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 경기도와 화성특례시가 주최하고 경기콘텐츠진흥원이 주관한 이번 축제는 오 주년을 맞아 국내외 뮤지션과 시민 이만 오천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관객들의 오감을 자극하는 화려한 무대로 채워졌습니다. 첫날인 이십 일에는 김경호를 비롯해 자이언티, 노브레인 등 다채로운 아티스트들이 무대를 꾸몄습니다. 특히 십 주년을 맞은 인디 아티스트 경연 프로그램 인디스땅스 결선에서는 다다다, 루아멜, 이젤 등 다섯 개 팀이 치열한 경합을 펼치며 인디씬의 저력을 보여줬으며 다다다가 최종 우승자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십일 일에는 에픽하이가 헤드라이너로 무대에 올라 숀, 이디오테잎, 로맨틱펀치 등과 함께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선보였습니다. 이번 축제의 총감독은 살아있는 기타의 전설로 불리는 시나위의 리더 신대철이 맡아 공연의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관람석은 스탠딩존, 피크닉존, 파라솔존으로 구성돼 무대의 열기를 가까이 느끼고 싶은 관람객과 친구, 연인, 가족들과 함께 돗자리를 깔고 앉아 초가을 축제 분위기를 즐기고 싶은 관람객 모두가 만족할 수 있도록 운영됐습니다. 또한 다회용기에 담긴 음식을 즐길 수 있는 식음료존과 개인 텀블러를 지참하면 무료로 생수를 제공하는 샘터 정수기 구역이 운영돼 친환경 축제로서 의미를 더했습니다. 팍스경제티비였습니다.